사무실 카페를 위한 제빙기 끝판왕, 호시자키급 미니 제빙기 성능을 리뷰합니다. UV 살균 기능으로 위생적인 얼음을 만들 수 있습니다. 5위입니다. 사무실에 시원함을 더하세요. 클린박스 미니 제빙기로 제빙과 보관을 위생적으로, UV 살균 기능의 아이스블랙으로 더욱 특별하게 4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카페와 음식점의 시원함을 책임질 쿨릿 제빙기가 특별 할인. 하루 105kg 생산, 직수와 물통 방식 모두 가능해요. 사각 얼음으로 어떤 음료든 훌륭하게. 호시자키 제빙기 부럽지 않은 성능을 40% 저렴하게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클래파 스테인리스 미니 아이스메이커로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호시자키 제빙기 부럽지 않은 성능을 35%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109,850원으로 집에서도 간편하게 얼음을 만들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카페, 식당, 당구장, PC방에 딱 50kg 대용량 제빙기가 8% 할인. 시원한 얼음을 넉넉하게 에어렉스 제빙기로 사업 성공을 응원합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뛰어난 성능의 스테인리스 제빙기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대용량, 자동 세척, 저소음 설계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